제가 한 거예요.
교양 있는 선정주의 배상훈 유하라의 편파TV, 오늘은 3월 13일입니다. 이렇게 좀 밝게 시작할 만한 주제가 아니긴 한데 어쨌든 좀 네, <laughs> 안녕하세요.
자기소개부터 합시다.
저는 레디양 유하라 기자입니다.
예, 깍두기 정종권입니다.
네, 사실은 주인공이시잖아요. 저희 방송에.
아, 됐고 그냥 그런 이야기는 평소에 좀 해.
네, 알겠습니다.
평소에.
<laughs>
이런 데 와서만 하지 말고.
네, 오늘은 조금 좀 슬픈 주제라고 해야 될까요? 우리가 계속 좀 짚어봐야 할 문제일 것 같은데, 먼저 어떤 분의 얘기를 한마디 좀 소개해드리려고 해요. 방송 언론계에 뿌리 깊이 박혀있는 프리랜서라는 이름으로 행해지는 비정상적인 불법 노동 착취 실태를 철저히 조사하고 밝히겠다. 이게 바로 이제 청주방송 고 이재학 PD 동생분이 하신 말씀이신데요. 이재학 PD는 청주방송에서 14년 동안 PD로 일하다가 단 한 차례, 그러니까 동료 PD와 작가들의 임금 인상과 인력 충원을 요구했다는 이유로 바로 해고가 됐습니다. 그 이후로 근로자 지위 확인 소송을 진행을 했는데 1심에서 패소를 하고 항소 후에 얼마 안 있다가 스스로 목숨을 끊으셨는데요. 지금 유족을 비롯해서 법조계, 시민단체, 언론노조 등에서 이번만큼은 이 문제를 비롯해서 방송계 비정규직 문제를 뿌리 뽑겠다 이렇게 나섰는데요. 그 방송국 프리랜서 결국은 뭐 비정규직이랑 같은 말일 것 같은데 그 이한빛 PD 사건을 비롯해서 이 문제는 여러 번 공론화가 됐었는데 제대로 해결된 적은 없어요. 근데 이번 이재학 PD 사건을 계기로 조금 신발끈을 묶고 좀 제대로 해보겠다라는 게 보이기는 한데요. 그래서 이 문제를 좀 얘기를 나눠보려고 합니다.
다뤄봅시다.
그래서 저희가 한빛미디어노동인권센터 진재연 사무국장님을 모셨습니다. 인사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한빛미디어노동인권센터 사무국장 진재연입니다.
네.
네, 반갑습니다. 오늘 좀 이 얘기를 나눠보려고 하는데 지금 어쨌든 이재학 PD 문제로 지금
그게 지금 2월이죠, 2월.
네.
예.
노사 대책위가 구성이 됐잖아요.
네.
한번 어떻게 진행이 되고 있는지 먼저 좀 소개를 부탁드려요.
네. 이재학 PD님은 2004년에 청주방송에 입사를 했고요. 14년 동안 계약서 한 장 없이 최저임금에 미달하는 임금을 받으면서 일을 했었고, 그렇게 일을 하다가 2018년에 본인과 동료들의 처우 개선을 회사에 요구를 했습니다. 그랬을 때 회사의 답변은 그만두겠다는 걸로 알겠다. 그러면서 당일날 부당 해고를 당하게 되고, 그렇게 하면서 싸우다가 직장갑질 119에 상담 제보 메일을 보내게 돼요.
네. 예. 예.
그러면서 직장갑질 119 있는 변호사님과 함께 근로자 지위 확인 소송을 진행을 하게 되는데요. 사실 회사에서도 그렇고 다 승소할 거라고 예상을 했어요. 워낙
14년 동안 일을 했고
그럼.
네, 네, 네,
같은 직장에서 계속.
그 정규직 PD랑 같은 업무를 했다.
그렇죠. 같은 일을 업무를 했고, 네, 네.
예.
그랬는데 패소를 하게 되면서 이제 패소 이후에 항소를 하고 변호사님하고도 잘 해보자 이렇게 말씀을 나눴다고 해요. 그런데 2주 뒤에 2월 4일, 네, 올해 2월 4일에 스스로 목숨을 끊는 일이 있었고요. 그런데 그 재판 과정에서 이재학 PD님이 실제로 정규직처럼 일했다는 진술을 해준 동료들이 세 분이나 있었어요.
예.
근데 그 세 분에게 회사에서 계속 회유와 협박을 통해서 진술을 번복할 것을 요구했고 실제로 한 분은 번복을 하셨어요. 네, 그래서 그런 과정에서 이재학 PD님이 굉장히 절망스러운 상황에 빠졌고 그러면서 그렇게 안타까운 선택을 하지 않았나 싶은데요. 그래서 저희가 이재학 PD님의 죽음이 한 개인의 죽음이 아니고 방송 현장에서 아주 오랜 시간 동안 만연했던 이런 부당한 환경에 대한 저항이었고, 그리고 이 문제를 방송 현장의 비정규직 문제, 이제 소위 프리랜서라는 이름으로 모든 권리를 박탈하는 이 문제에 대해서 적극적으로 문제 제기를 해야겠다고 싶어서 대책위를 꾸렸습니다. 네, 그래서 네.
예. 근데 그 재판 과정에서 좀 되게 재판부가 편향적으로 재판을 진행했다라는 얘기가 있더라고요. 예를 들면 진술, 이재학 PD 측의 진술은 모두 다 배척하고 회사 측의 진술은 모두 다 수용하는 뭐 이런 식이었다고 하던데 이것도 맞나요?
네, 네. 네네. 소송을 담당했던 변호사님이 여러 차례 언론을 통해서도 실제로 말씀을 하셨는데요.
네.
그 동료들의 진술서의 내용이 실제로 판결에 전혀 반영되지 않았다는 걸 나중에 알게 됐고, 또 반면에 회사 간부들, 실제로 가해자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 그 간부들의 위증은 반영이 된 그런 판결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재학 PD님이 자신이 믿었던 동료들 혹은 그리고 모두가 아는 이 진실을 회사가 은폐하고 있다는 것에 절망하면서 유서에 억울해 미치겠다라고 남기고, 네, 세상을 떠났습니다.
그렇죠. 사람이 이게 그러면 이제 우라가 치미죠.
그렇죠. 네, 네.
우라가 치밀 수밖에 없는 거고.
살 수가 없죠. 실제로 패소한 날 이재학 PD님이 어머니께 전화를 해서 울면서 억울하다는 얘기를 했다고 그 동생 유족 대표께서 말씀을 하셨어요. 네.
그 청주방송 지역 민방이잖아요.
네, 네.
좀 그 지역 내에서 좀 권력이 있나요?
지금에서 갑이지 갑.
네, 네.
그게 재판 과정에 좀 영향을 미쳤을 거라고 추측이 좀 될까요?
청주방송은 네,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고요.
네.
네, 청주방송은 지역의 두진건설사가 소유한 방송이고 실제로 두진건설사가 지역에 많은 영향을 미치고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그리고 충북도청이나 청주시에 이제 청주방송이 수주받는 이제 행사들도 꽤 있다고 알고 있고요.
아, 음, 아,
네, 그래서 아마도 그리고 언론에도 나왔지만 그 이제 뭐 회장이 소유한 건설사의 이익을 대변하는 방송을 실제로 청주방송에서 많이 하기도 했고, 네, 그런 것들이 언론을 통해서 드러나고 있고, 그래서 아무래도 지역 이번 판결에 그런 문제들이 영향을 미치지
예. 네네.
아니 우리 사무장님 말씀을 참 조심해서 하시네.
않았을까. 네. <laughs> 네, 네.
아니 예를 들면 동네에 작은 신문 있잖아요. 신문 하나만 있어도 이 신문을 매개로 해가지고 이러저러한 이권 개입과 이거 맨날 이렇게 언론에 터지는 일인데 이건 일개 신문도 아니고 동네 대표적인 민방 방송을 가지고 있으면 그건 동네에서 갑질하는 거죠 뭐.
그렇죠. 네, 네. 네.
그 동네.
그렇죠. 두진건설사가 그런 의도로 청주 방송을 만들었겠죠. <laughs> 네.
예, 그런 거지 뭐. 그 동네에서 방귀 끼면서 살려고 하는 거지 뭐.
네. 네, 네.
그놈의 방구는 뭐 매주 나와.
네.
<laughs>
아, 네. 그렇군요. 네.
네.
아니 그 사실 이 지금 이제 이재학 PD 건 같은 경우 지금 우리 진재연 국장님도 와 계시지만 한빛미디어노동인권센터 자체가 이 오히려 이재학 PD 사건에 오히려 원조라고 할 수 있는 그 이한빛 PD의
음. 음.
네, 네.
어떤 사망 사건을 계기로 해가지고 만들어진 것이기도 하잖아요.
네, 네. 그렇죠.
이것도 불과 한 3년?
네. 2년. 3년.
이한빛 PD 같은 경우에는 TVN 본사 PD였죠.
그
네, 네.
근데
정규직이었잖아요.
네.
예, 정규직 PD였는데 계속 그 다른 업체, 하청업체, 외주업체에 갑질을 강요하는 그런 문제로 저항해서 좀 스스로 이렇게 선택을 하신 거죠.
네. 네, 맞습니다. 이한빛 PD 유서에 이런 말이 있습니다. 하루 20시간 넘는 노동을 부과하고 두세 시간 잔 노동자들을 등 떠밀어서 또다시 현장으로 내모는 일이 본인이 가장 경멸했던 삶이기에 이어갈 수 없었다라고 하면서 이한빛 PD 또한 스스로 목숨을 끊었는데요.
음.
그래서 사실 이 사건이 있었을 때 한빛센터 입장에서는 이제 다시는 이런 죽음을 목격하면 안 된다, 마주하면 안 된다라는 생각으로 활동을 하고 있었는데 이재학 PD님이 목숨을 끊었다는 소식이 너무 참담하고, 네, 이런 일이 다시는 있지 않게 하기 위해서 저희
음.
뭐 세상을 엎지 않고서는 뭐 이게 되겠어요?
대책위가 지금 활동하고 있는 거예요.
얼마 전에 우리 봤잖아요. 우리 다뤘던 게 그 마사회 문중원 기수 문제 같은 경우도 이게 처음도 아니고 몇 번에 반복되는
음. 음. 7번이나.
그런 거고, 지금 마찬가지로 방송계는 사실 뭐 사람들이 볼 때는 대단히 화려한 어떤 공간이잖아요.
네, 네.
그 내에서 이제 어떤 뭐 스포트라이트를 받는 배우들이나 이런 사람들 말고 왜 이제 스태프들이나 실제 노동자의 현실이라고 하는 것은 뭐 이한빛 PD나 이재학 PD 이런 사람들에게 오히려 더 가까울 거 아니에요. 이런 현실이.
그러니까 그 시스템 때문에 모두가 지금 피해자가 되고 있는 상황인 건데 어쨌든 이 문제의 본질이 방송계 비정규직 문제이고 이재학 PD 대책위도 그 단순히 이재학 PD 사건뿐만이 아니라 방송계 이제 프리랜서 문제를 뽑겠다라는 얘기를 하고 계신데 그 좀 방송계 프리랜서 문제가 기존에 우리가 얘기하는 비정규직 문제와는 좀 결이 다른가요?
네, 네. 네, 좀 다를 수 있는 게 정규직도 아니고 비정규직도 아니고 그야말로 프리랜서인데요. 그러니까 근로기준, 네, 그렇죠.
원래 보통 프리랜서 하면 개인 자영업을 말하는 거잖아요.
음.
사업자로서 그냥 독립적으로 자유롭게 일하는.
예, 예.
네, 그래서 굉장히
특수고용 노동자랑 비슷한 거네요, 오히려.
그렇게 볼 수 있겠죠.
음, 음,
네. 그런데 문제는 이제 실제로 자신의 의지에 따라서 자유롭게 일할 수 있는 게 아니라 방송국이나 제작사의 지시하에 감독하에 일을 하면서도 프리랜서란 이유로 오히려 근로기준법의 적용을 전혀 못 받는다거나 아니면 권리를 전혀 보호받지 못하는 거죠. 그래서 사실 핵심은 저희는 이제 이번에 이재학 PD의 소송에서도 마찬가지인데 근로자성 문제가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지금 대전 MBC에서도 유지은 아나운서가 채용 성차별에 대해서 문제 제기를 하셨어요. 근데 유지은 아나운서 또한 대전 MBC의 지시를 받아서 뭐 사내 행사에 사외 행사까지 참여하고 내부에서 뭐 같이 일을 했었는데 어떤 문제 제기를 하니까 너 우리 직원 아니잖아. 너 프리랜서잖아. 너 노동자 아니잖아. 이렇게 하면서 뭐 책상도 빼고 프로그램에서 하차시키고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방송 현장에서 굉장히 반복되는 게 어떤 프리랜서라는 이름으로, 그러니까 무늬만 프리랜서라고 하면서 실제로는 일은 다 똑같이 시키고 그러다가 뭔가 문제 제기를 하거나 뭔가 보호를 받기 위해서 이야기를 하면 그때 와서는 아, 너 우리 직원 아니잖아. 뭐 이렇게 나오는 게 굉장히 오랫동안 반복되고 있는 거고요. 그게 뭐 방송 작가, 프리랜서 아나운서, 또 독립 PD, 뭐 되게 직군을 망라해서 다 그런 일이 계속해서 벌어지고 있다고 봅니다.
속된 말로 문제 제기하는 사람 쉽게 까대기 위해서 프리랜서라는 거를 지금 그 지위를 유지하고 있는 걸로밖에는 안 보이는데 어쨌든 좀 본질은 이들의 임금, 뭐 노동시간, 처우 이런 문제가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네네. 네.
근데 그런 이야기도 있잖아요.
음.
그 프리랜서 뭐 작가 같은 경우 프리랜서 직위를 유지하면 그러니까 아마도 제가 볼 때는 상위 1%가 되겠죠. 이런 사람들은 뭐 월급도 거의 뭐 수천만 원대가 되고 사실 이런 것을 대외적으로 알리는 거 아니에요.
네, 그쵸. 그렇죠.
거의 1%도 안 되는 그 사람들. 그러면서 이게 프리랜서 아니 이런 사람들이 무슨 노동자야 라고 얘기하지만 실제 그 프리랜서라는 실제 그 내면에 있는 99%는 뭐 이런 이재학 PD보다 또 더한 또 스태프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네네.
이런 사람들이 있는 게 또 현실인 거 아니에요, 사실은.
네네. 네네. 네네.
그죠?
뭐 실제로 억대 뭐 연봉을 받는 그런 작가들이 없진 않겠죠. 근데 실제로 이번에 이재학 PD가 회당으로 그 급여를 받았는데 뭐 PD들의 경우에는 한 40만 원, 그러니까 일주에 한 작품을 만든다고 했을 때 PD들의 경우에는 40만 원, 그리고 지역에 있는 작가들 워낙 열악하다고 알려져 있는데 아마 20, 30만 원 이렇게 받는다고 이렇게 얘기되기도 했어요.
예.
그래서 방송에서 억대, 그러니까 한 회에 뭐 몇 억씩 받는 배우들의 이야기가 되기도 하지만 실제로 그 뒤에서 그 방송을 만드는 스태프들은 장시간 노동, 무계약, 저임금, 네.
또 임금 체불도 있는 것 같고 보니까.
네, 임금 체불도 꽤 많습니다.
예.
네, 네.
그래서 뭐 작년인가 재작년에 어쨌든 요 드라마 제작 환경 관련된 실태조사 TF 꾸려가지고 한번 쭉 한 게 있더라고요, 보니까. 거기에도 이제 말씀하셨던 대로 실제 뭐 장시간이 또 상상을 초월하더만요.
음, 음. 네, 네.
그냥 우리가 아는 뭐 보통 우리가 보통 일반 노동자들의 한 30, 40%를 더 많이 해도 엄청난 장시간이라고 얘기하는데 여기는 뭐 그 수준이 아니던데.
네, 맞아요. 음, 음. 음. 네, 네. 그래서 저희 요구가 12시간 일하고 12시간 쉬자예요. <laughs>
아.
8시간이 아니고.
네, 8시간이 아니고.
<laughs>
그래서 이거 일반 사람들이 이 요구를 이해하지를 못하는 거죠. 네,
그러니까요.
얼마나 열악하면 그런 요구가 나오겠어요.
어. 방송 현장의 특수성을 반영한다 하더라도 12시간만 일하자 이렇게 얘기를 한 거였는데 지금까지 사실 뭐 20시간 가까이 일한 경우도 굉장히 많고 뭐 16시간, 18시간 뭐 조금 줄어들었다 하더라도 네, 장시간 노동 문제는 굉장히 심각하죠.
예.
제 지인 중에도 방송 작가가 있는데 너무 바쁘면 진짜 화장실에서 소변 보다가 잠이 든다고 하더라고요.
어. 네, 네.
그럴 정도로 진짜 열악하다라고 하는데 사실 약간 체감이 안 오는 거, 완전 다른 세계의 얘기 같은 그런 느낌이 좀 들기는 하더라고요.
네. 음, 음, 음,
근데 임금은 그에 비해 되게 적고 그래서 좀 그게 방송계 주류의 분위기인 거죠.
음. 네, 뭐 저희가 이제 이한빛 PD가 드라마 PD였기 때문에 한 2년 동안 드라마 현장에 대한 문제제기를 굉장히 많이 했는데 뭐 방송 현장에서도 뭐 드라마가 가장 힘들다 뭐 이런 얘기들을 하시기도 하더라고요. 근데 드라마 같은 경우는 일주일에 두 편을 찍는 거잖아요.
네.
근데 뭐 영화를 1시간 반에서 2시간짜리 영화를 몇 개월에 걸쳐 찍는다면 드라마는 일주일에 두 편을 내기 위해서 그야말로 생방송처럼 찍고 뭐 쪽대본으로 찍고 그렇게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실제로 드라마 현장의 스태프들의 제보가 굉장히 많았는데 20시간, 뭐 18시간, 근데 2018년에서 2019년에 조금 줄어들기도 하고 뭐 이렇게 됐지만 장시간 노동 문제는 굉장히 심각하고요. 뭐지?
아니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저기 뭐 저 어디야 저 김용균 같은 그 젊은 친구들, 구의역 김군 같은 친구들, 그러니까 금속이나 이런 또 이런 제조 공장에서의 어떤 현실, 이건 눈에 또 대강 감이 오잖아요.
<laughs> 뭐지? 아, 까먹었다.
근데 이런 어떤 방송이라고 얘기하거나 또는 영화 이런 데에서의 노동자라고 하면 뭔가 화려한 것 같은데 그 화려한 데서 살기 위해서 조금 더 고단하고 이런 거 정도 아닐까 이렇게 생각하는데 이제 이 인식의 간격이 있는 것 같아요, 이게.
근데 그 표준 계약서가 도입이 됐잖아요. 그거는 제대로 안 지켜지고 있는 거예요, 방송국 안에?
요건 제가 설명해야 되는데 이제 표준계약서라는 건 우리 저 기생충의 봉준호 감독이 전 이 기생충을 만드는 영화 제작 스태프들에 대해서 그냥 이런 방송계의 관행들을 좀 극복하면서 표준계약서에 근거한 제대로 된 노동조건, 임금 이것을 했다고 해가지고 화제가 됐던 거잖아요.
네. 음. 음, 음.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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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음. 그렇죠.
근데 이미 그전에도 영화계 이런 데서의 표준계약서 준수, 체결 이런 운동들은 좀 있었던 것 같은데.
음. 음, 음.
아니, 방송국 안에서도 그 계약서, 표준 계약서 비슷한 것들이 있다고는 들었는데 그게 실제로 좀 강제적이진 않다라고 하더라고요. 제가 물어보니까 그게 맞나요?
네, 표준계약서가 있긴 하지만 실제로 영화에서도 그게 다 전파가 된 거는 2005년에 만들어졌던 영화산업노동조합의 공이 굉장히 크다고 보고요.
예.
영화산업노동조합이 만들어졌고, 네, 네.
저희 메디앙에도 칼럼 가끔 쓰신 분도 있습니다.
아, 네, 그러시. <laughs> 그래서 영화 스태프들이 그 전부터 계속해서 문제 제기하면서 바꿔온 역사가 있는 거죠.
어쩌라고.
예.
근데 방송에서는 사실 이렇게 노동조합이 만들어지고 저희 같은 단체가 만들어지면서 문제 제기한 게 지금 불과 2, 3년밖에 안 되는 상황이고,
네. 네.
음.
그리고 만들어졌지만 사실 현장에 있는 분들은 용기 있게 뭐 제보도 해주시고 상담을 받으면서 바꾸기 위한 노력을 하기에는 아직도 현장은 그렇게 많은 변화가 있는 건 또 아닌 거예요. 그래서 표준근로계약서가 공식적인 통계로는 뭐 영화에서는 7, 80%, 방송에서는 3, 40%라고 얘기하는데, 이게 표준근로계약서를 뭐 정부에서 문체부에서 만들었다고 해서 제작사나 방송사에 쓰는 게 절대 아니거든요.
네. 네.
당연하죠.
그래서 계속 문제 제기하고 어떤 제도를 만들고 이렇게 해야 되는데, 사실 방송에서는 거의 어떤 기준이 없고 그냥 주먹구구식으로 그냥 방송을 만들기 위해서 너 방송 펑크낼 거야 하면 그냥 밤새고 뭐 계약서 없이 일하고 이게 그냥 관행처럼 되어 왔기 때문에, 이거를 저희가 그래서 활동하는 과정이 그런 기준을 만들고 법제도를 만드는 과정이라고 생각하는데, 아직은 이제 영화처럼 되려면 더 많은 시간과 노력이 필요할 거라고 봅니다.
네.
네.
어쨌든 이 문제, 방송계 프리랜서 문제 워낙 오래된 문제라서 해결하기 쉽진 않겠지만 그래도 이것을 해결하기 위한 좀 근본적인 방법이 뭐가 좀 있을까요?
글쎄요. 일단 법 제도 개선과 뭐 문화가 바뀌는 거 두 가지가 동시에 되어야 할 텐데, 일단은 법제도 개선이라는 측면에서는 뭐 52시간이 이제 지금 주 52시간 시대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지만 실제로 그것을 안 지키는 경우도 굉장히 많고, 또 방송 현장의 특수성을 핑계로 계속 지금까지 해왔던 대로 계속 일을 하기 때문에 장시간 노동 문제가 굉장히 심각하고, 그리고 그 프리랜서의 문제를 이제 해결하기 위해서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그 근로자성을 인정받는 문제가 굉장히 중요하다고 봐요.
네.
근데 드라마 스태프들 같은 경우에는 작년, 재작년에 저희가 고용노동부의 특별근로감독을 요청을 해서 고용노동부가 드라마 현장의 스태프들은 노동자다라는 그런 뭐 이야기를 하기도 하면서 조금씩 바뀌고는 있지만, 방송 현장의 대다수의 스태프들은, 대다수의 노동자들은 근로자성을 인정받지 못하기 때문에 그야말로 근로기준법의 사각지대에 있는 경우가 너무 많거든요. 그래서 이 근로자성 문제를 해결하는 게 굉장히 중요할 것 같고, 그리고 또 그 안전 문제도 굉장히 많이 일어납니다.
예, 맞아요.
네.
방송 촬영하다가 다치거나 돌아가시는 분들 얘기가 많이 나와서서.
네네. 네네. 네. 아까 뭐 친구분이 화장실에서 존다고 말씀하셨는데 실제로 졸음운전으로 인한 사망 사건이 굉장히 많았어요.
네.
네, 뭐 사망까지 안 가더라도 다치고 졸음운전으로 인한 사고가 많은 게 장시간 노동을 하니까 잠 못 자고 일을 하니까 당연히 그렇게 되고, 저희가 그래서 요구가 잠 좀 자고 일하자 뭐 이렇게 얘기를 했었는데 졸음운전으로 인한 사고, 그리고 뭐 드라마 촬영 현장에서는 뭐 그러니까 차량 씬을 찍을 때 위험한 경우가 굉장히 많고요.
아, 음, 음, 네.
그리고 또 저희한테 뭐 제보해 주신 게 되게 많은데, 뭐 예를 들면 소품을 황산을 쓰는데 진짜 황산을 가져오라고 했다던가 <laughs> 그런 거라던가, 아니면 그리고 크고 작은 사고가 굉장히 많고, 그리고 네, 생각이 안 나네.
음, 음.
<laughs> 그런데 아까 말씀하셨는데 영화계에서는 영화산업 노조의 역할과 노력이 좀 있었다고 했잖아요.
<laughs> 네, 뭐라 그러지? <laughs> 네. 네.
그러면 그와 그에 상응할 수 있는 이 그 방송 현장에서의 그런 노동조합 조직은 있나요? 언론 노조가 그 역할을 하는 건가요?
네.
음? 아닐 거로 추정이 되는데.
언론노조를 제가 싫어해서. <laughs>
<laughs>
<laughs> 방송 작가 노조도 있는 것 같던데요.
아, 네. 아, 네네.
네.
2018년 1월에 한빛미디어노동인권센터가 만들어졌고요.
음.
그리고 그 전에 2017년 겨울에 언론노조 방송작가 지부가 만들어졌습니다.
네.
그리고 한빛센터가 만들어졌던 2018년 같은 해 7월에 희망연대 노동조합 방송 스태프 지부가 만들어졌어요.
네.
네, 네.
음.
그렇게 되면서 2018년부터 본격적으로 좀 문제 제기도 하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라고 보면 될 것 같고요.
음. 그러니까 이제 거의 막 시작한 그런 거네요.
네. 네, 네.
그렇죠. 그러니까 우리 사무국장님 말씀하셨듯이 법과 제도가 중요한데 법과 제도가 그걸 바꾸기 위해서도 뭔가 힘이 필요하지만 또 그게 유명무실하게 되지 않기 위해서라도 이 힘이 있어야 되고 어쨌든 그 힘의 대표적인 형태는 노동조합일 수밖에 없는 거잖아요.
음.
네, 네.
예.
그러니까 이럴 때 노동조합의 필요성, 힘 같은 거를 좀 느끼게 되는 것 같아요. 그 효용성 같은 것들. 아무튼 뭐 마지막으로 하실 말씀 있으시면.
아니 그래서 이제 우리 저 한빛 미디어 노동인권센터는 진짜 조직이라는 게 보통 사회단체 여러 가지 사연이 있겠지만 이 자체가 이작 PD와 같은 이한빛 PD 사건에 의해서 만들어진 조직이어가지고 참 이 사건을 보는 마음들이 더 짠하고 더 슬플 것 같은데 앞으로 또 험난한 싸움들을 잘 해 나가시길 바라고요.
응. 음. 네. 저도 많이 취재하고 기사 많이 쓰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게스트는 우리 사무국장님인데 사무국장님 마무리 멘트를 하셔야 될 것
<laughs> 아, 네. 아, 잠깐만.
네.
같아.
아, 네, 네.
예.
아, 저희 지금 이재학 PD 대책위가 꾸려져서 60개 단체가 활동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저희가 요구하고 있는 거는 진상 규명. 이재학 PD가 왜 그렇게 극단적인 선택을 할 수밖에 없었는지, 도대체 회사 안에서 어떤 일이 있었는지, 누가 진실을 말하고 누가 거짓을 말하는지에 대해서 명명백백히 밝혀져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그 과정에서 책임져야 될 사람이 있다면 당연히 책임을 져야 된다고 생각하고, 그 과정이 방송 현장 전반에, 그러니까 청주방송의 비정규직뿐만 아니라 방송 현장에 오랫동안 문제가 되어왔던 비정규직 문제, 프리랜서 문제가
네.
그게 적폐잖아요.
해결될 수 있는, 네, 그게 바로 이재학 PD님의 유지를 잇는 일이라고 생각이 들고요.
적폐.
그리고 지금 힘겹게 싸우고 계신 유가족께 조금이나마 한을 풀어드린 일이 아닐까 싶습니다.
예.
네.
네.
그렇습니다.
알겠습니다. 요즘에 워라밸이 얘기되고 최저임금 1만 원이 얘기되는 상황에서 너무 이런 시대와 뒤떨어진 노동 현장이 있다는 게, 그리고 이게 어떤 방송이라는 모든 그런 것들로 퉁쳐지는 것 같아서 너무 마음이 아프고 하루빨리 이 문제들이 해결되길 바라면서 저희도 늘 한빛 미디어 센터에서 하는 일들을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방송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1,000명 채워주세요.
예.
빨리.
구독 많이 해주세요.